안녕하세요, 미싱강입니다. 제가 오늘은 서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에게 원단 리뷰, 그러니까 뭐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애쓰, 애쓰시더라고요. 원단에 대해서 잘 몰라서 면, 옥스퍼드 원단이, 저도 사실은 어, 어제 일주일 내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외우는 자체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깨알 같은 어, 정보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원단 리뷰는 어, 일 강, 이 강으로 나눠서 여러분에게 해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가장 많이 만들고 싶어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선풍기 카바, 에어컨 카바, 아니면 아이들 바지, 아니면 우리 가족끼리 여행 갈 때 같이 입는 티셔츠, 이런 원단에 대해서 어, 합수가 뭐예요? 막 이렇게 물어봐서 정말 자세하고 리얼하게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이 그 아가가 있다면 베이비 용품 원단이 궁금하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한 롤로 이렇게 짜놨는데, 여러분들 보면 이게 이제 양면 거즈 원단이에요. 양면 거즈란 요렇게, 어, 요렇게 양면 거즈란 양쪽으로 원단이 이렇게 두 겹이에요. 얘는 겉모양이지만 여기에는 또 양면으로 하나가 더 붙어서 양면 거즈. 어, 양면 거즈 원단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롤로 회사에서 다이렉트로 짜오기 이렇게 짜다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판매도 하고, 어, 제가 신생아 용품 강의를 해요. 롯데에서 강의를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이불을 많이 만드는데, 얘가 백화점에서도 판매를 똑같이 해요. 어, 겉 카바를 해서 어, 손만 집어넣으면 개, 겨울 이불도 되는데, 어, 저희 남편도 굉장히 좋아요. 촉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어, 애기 이불 만들 때 거즈 원단을 이렇게 하면, 거즈 원단 치면 그냥 싱글인지 아니면 요렇게 양면인지를 체크를 하시면 돼요. 어, 이제 제가 사실은 이제 가격들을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하는 가격과 또 여러분들이 어, 구매하는 가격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렇게 양면 거즈가 좋다라는 거고, 어, 이 원단은 어, 아이들 배내 쪼그리 만들어요. 배내 쪼그리니까 오가닉 면이에요. 정말 오가닉 면은 여러분 아시죠? 오가닉이란, 왜 오가닉이라고 얘기를 하냐면 독성이 없어요. 말 그대로 쭉쭉 늘어나기도 하고 어, 위아래도 늘어나죠. 왜냐하면 이걸 염색할 때 전혀 독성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얘는 오가닉, 그리고 어, 얘도 오가닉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어, 제가 이렇게 오가닉, 어, 구매를 하러 오세요. 오가닉 원단을 전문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얘는 정말 아예 상, 이렇게 피부에 닿으면 정말 좋지요. 그래서 이 오가닉 원단이라고도 하죠. 우리나라도 어, 제가 이렇게 어, 잠깐 팁을 드리냐면 익산에 공장이 있기도 해요. 어, 이 방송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익산에 그 공장하고 같이 전화통화도 해보고 익산에서 직접 어, 이거를 짜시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 어, 이렇게 납품을 하셔서 익산에 있으니까 알아보셔도 돼요. 그리고 얘는 어, 얘도 이제 애기용품인데 어, 이렇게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이런 데서 이불을 해오라고 하면 요거 이불을 해서 양면으로 해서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것도 정말 이렇게 애들한테 좋은 건데 이불 말고도 이렇게 모자, 제가 모자 강의 해, 해드렸잖아요. 모자 만들기도 하고 어, 인형을 만들어 놓으니까 정말 예쁘더라고요. 얘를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어, 한 가지, 두 가지 이렇게 제가 이제 이거는 애기 용품으로 여러분에게 해드렸고요. 음, 양면 거즈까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티셔츠, 어, 이게 어, 면이 여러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하는 면 티셔츠예요. 어, 저가 어, 우리 아들하고 같이 어, 이 티셔츠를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저를 잠시 따라오셔도 돼요. 제가 옷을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에게 아, 이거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까 그 면이에요. 어, 이거는 제가 백 야드씩 직접 짜와요, 공장에서. 그래서 어, 어, 제가 좀 가, <laughs> 가겠습니다. 저희 집에 이제 작품이 많다 보니까 찍으시는 분이 늘씬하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이제 아, 소리가 났고요. 이거를 이제, 이건 사실 저희 아들이 입었던 옷인데 저희 아들이 지금 많이 컸어요. 근데 아기 때 저, 제가 이렇게 이거를 아빠, 엄마 이렇게 셋이 입었었는데 이 원단이 이 원단이에요. 네. 어, 이 원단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해요. 제가 아까 짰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잘못 구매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하시면 이렇게 짝짝 늘어나서 미싱이 안 돼요. 얘가 여러분들이 삼십 수, 사십 수, 이십 수, 십오 수까지 있어요. 이게 제가 십오 수예요. 그래서 얘는 미싱을 해도 안 늘어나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사오지는 않아요. 저는 이렇게 백 야드씩 짜다가 수업하고 이러는데, 이거를 하실 때 합수를 이십, 이십 합수 위로 이렇게 뭐 삼십 수, 사, 십, 이십 수 이렇게 사시면 괜찮을 정도인데, 모르시고 막 그냥 어 싸다 뭐 이천 원, 삼천 원 이렇게 사시면 못 만드세요. 이렇게 짝짝 늘어나셔서. 그리고 오래 가요. 이게 지금 어 저희 아들이 사실 중학교 일 학년인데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행사했을 때 이렇게 엄마 아빠 셋이 어, 이렇게 바지까지 제가 만들어서 세트로 입고 어, 운동회를 나가서 굉장히 제가 좀 뿌듯했었던 추억이 있는 옷입니다. 이렇게 샘플. 그래서 요런 거는 어, 꼭 여러분이 이십 수 잊지 마시고 그렇게 해주시고, 이제 제가 이 바지를 보여드리는 옷이 있어요. 이렇게 면은 이렇게 그레이 칼라도 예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그레이 칼라도 면 같이 어, 이렇게 남편분들 굉장히 좋아해요. 이렇게 티셔츠 만들어주면 예쁘고요. 제가 이제 바지는 조금 이따 하고요. 이렇게 제가 이 이제 이 원단, 어, 이게 자꾸 이렇게 저한테 오네요. 음, 얘가 스트라이프예요. 비니 모자 제 강의를 보셨다면 아마 이렇게 오, 저게 나왔네? 이게 비니 모자 했던 거고요. 얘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하실 때 얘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여러분한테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 몇 폭이에요 라는 말을 쓰잖아요. 근데 어, 얘네들은 어, 우리가 일 야드를 구십 센티미터라고 하거든요. 구십 센티미터인데 보통 길이가 얼마예요 원단 그럼 백십이라고 그러는데 얘네들은 굉장히 알뜰하게 쓸 수 있어요. 여기 가운데를 쫙 나누면 어, 굉장히 폭이 대폭이기 때문에 옷이 많이 나와요. 일 야드 하면 어, 십, 그러니까 우리 아이 거 이거 이거보다 큰 사이즈에서 두 개 정도 티셔츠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매하실 때, 어, 아이가 어리면 일 야드만 사셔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얘가 대폭이기 때문에 이 폭을 좀 아시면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스트라이프도 그런 대폭이에요. 이렇게 띄어서 쓰면 되는데 얘네들도, 어, 아이들 어린이집에서 보면 엄마들이 막 어린이집 처음 보낼 때 막 공주 옷 막 더덕더덕 입혀서 보내면 유치원에서 어린이집에서 안 좋아해요. 왜냐하면 밥도 먹여야 되고, 어, 화장실도 가야 되고. 그런데 이런 걸로 해가지고, 어, 아이들 공주 이렇게, 어, 제 강의에 보면 주름 잡기가 있어요. 주름 사방, 사방사방 잡아서 원피스, 나시 원피스 아니면 가디건 하나 입혀서 보내면 짱입니다. 그래서 원단, 이런 원단이고요. 다음은 제가 아까 저희 아이한테 만들어줬던 면바지. 면바지입니다. 제가 면에 대해서는 조금 자세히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하려고 제가 이렇게 깨알글씨. 면은 사실은 얘네들은 흡수력, 이렇게 땀 흡수력도 좋고, 면이 진짜라면 땀 흡수력도 좋고 착용감이 아주 뛰어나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름철에 제일 많이 쓰여요, 면이. 제가 그, 어, 저희 집에 남편과 아이는 꼭 바지를 만, 집에서 입는 바지를 만들어주는데 세탁해도 그냥 이렇게 세탁해서 탈탈 털면 물기가 거의 없을 정도로 그 면이 여러분이, 근데 그 면에 나이론이 섞여 있으면 여름에 안 시원해요.
그래서 면 백 퍼센트를 꼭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앞에 분 우리 그 어떠세요? 제가 지금 면 설명하는 게? 어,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제가 추가해야 될 게 있나요? 놀라지 마시고. 네.
몇 수 몇 수 사야 되는지 인터넷 검색했을 때 그런 점들이 궁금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여기 해놨습니다. 면원사는 십육, 이십, 삼십, 사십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질문을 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당황하십니까? 사십 수는 가장 많이 써요. 가장 얇아요. 그래서 사십 수, 그리고 십육 수가 가장 두껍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만 아시면 이 면 사는 데는 그러니까 어, 저렇게 면수가 많았어 그러는데 십육, 이십, 삼십, 사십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수가 가장 얇아요. 그리고 십육 수가 가장 두꺼워요. 하지만 여러분이 주의해야 될 점은 면을 내서 나이론이 섞이지 않은 것, 그것을 조금만 주의해, 그 원단을 구매하실 때 주의하시면 이렇게 예쁜 바지를 만들 수 있고, 어, 그 제가 그, 어, 티셔츠 할 때, 이 티셔츠 할 때 여러분이 어, 이 티셔츠를 많이 만들고 싶어 하실 거예요. 그러면 티셔츠는 또 달라요. 어, 이십 수 정도 사시면 여러분이 바느질 하실 때, 아, 거뜬히 바늘만 실 일방으로 갈아서 끼워서 만드시면 거뜬히 이렇게 예쁜 티셔츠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면, 그리고 면 바지, 이렇게 사실은 이런 이렇게 예쁘잖아요. 애들 거. 요것도 다 면이에요. 면, 저는 그 거의 이십 수 아니면 십육 수 얇은 거 면으로 된 거를 많이 찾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제가 선생님 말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면 댓글을 마구마구마구 해주시면 원단에 대해서 이렇게 깨알 같은 이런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는 여러분들이 그 기모라고 하죠. 겨울 바지. 제가 이제 기모, 여러분들 이렇게 얘가 기모란 겨울 바지의 기모가 약간 따뜻한 걸 기모라고 해요. 얘는 양면, 기, 양면. 그리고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좀 찍어 주세요. 이렇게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 기모, 기모. 그래서 기모에 대해서 또 자세히 제가, 얘는 이제 겨울, 겨울에 입죠. 요즘에 사람이 이렇게 늦, 이렇게 두껍게 겨울에도 집에서 입지 않아요. 저희가 이제 저거 수업을 많이 해서 저도 이제 집에서 입고 있는데, 기모는 어, 여러분들이 보면 복숭아, 제가 이제 복숭아 알러지 계시는 분도 있긴 하지만 복숭아처럼 털, 복, 제가 이, 복숭아 털처럼 이렇게 뿌들뿌들뿌들 나와 있고, 그래서 가공, 복숭아 털처럼 이렇게 가공한 원단을 이렇게 기모라고 해요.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모가 있는 거는 보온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따뜻해요. 어머, 이렇게 얇은데 따뜻할 수 있어요? 따뜻합니다. 이렇게 해서 기모 원단을 할 때는 기모는 따로 여러분들이 기모 찾아서 해서 기모의 두께와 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요즘에 겨울에 막 눈 내리는데 이렇게 바지들 보면 면바지에 보면 속에 기모가 들어가 있어요. 옛날 저희들은 막 패딩 넣고 솜 넣고, 근데 기모만 들어가 있으면 걷더니 따뜻해요. 그래서 기모를 치시면 기모의 두께만 있을 뿐이고 면에 기모가 들어가냐 아니면 이렇게 어, 이렇게 부들부들하면서 울처럼 체크 넣어서 기모가 들어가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어, 여름은 지나갔지만 여름에 아주 좋은 얘가 뭘까요? 여름에 가장 좋은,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laughs> 갑자기 인견입니다. 갑자기 생각이 안 났어요. 인견인데 인견을 제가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인견은 정말 그 살에 이렇게 다음에 여름에 너무 시원해서 춥다고 해서 나이 드신, 많이 드신 분들은 못 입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는 어, 한참 나이기 때문에 요즘 많이 입는데 기계 인견, 얘는 손으로 짠 풍기 인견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근데 기계 인견은 사실은 제가 입어보니까, 저 입어봤거든요. 얘로 원피스, 꽃순이 원피스를 해가지고 샘플이 있어요. 이거 이게 샘플이 있는데 이 꽃순이 원피스를 해가지고 제가 음, 입어봤더니만 더워요. 약간 기계. 그리고 어, 손 인견과 기계 인견은 약간 가격 차이도 있어요. 근데 얘는 손으로 짠 인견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제가 이제 너무 예뻐갖고 얘를 꽃순이 원단이라고 이렇게 이 원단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얘는 이제 요렇게 입고 어, 엄마하고 저랑, 저는 이제 어, 안타깝게도 딸이 없어서 어, 엄마하고 딸이 이렇게 입고 나가면 너무 예쁘죠. 시원하고. 여기다 가디건 하나만 걸치면 요렇게 기계 인견은 약간 미싱하기도 편해요. 왜냐하면 얘가 약간 도톰해요. 기계로 짰기 때문에. 하지만 진짜 우리들의 그 시원한, 얘는 손으로 짠 인견이에요. 손인견이에요. 가격 차이도 좀 많아요, 손인견은. 그런데 시원한 거는 손인견이 확실히 더 시원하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인견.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어, 우리들이 가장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뚱뚱하신 분이, 아니 약간 체격이 있으신 분은 어, 이 시폰 원단을 좋아해요. 시폰 원단이라고 해요. 정말 이 원단은 어, 저는 이제 이 보라색을 좋아해서 이 보라색으로 이렇게 치마를 해 입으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저한테 수업을 하면 선생님 고무줄 넣어가지고 주름 샤방샤방샤방하게 넣을 수 있는 원단, 그 원단이 뭐예요? 시폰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늘씬해 보여요. 체격이 있는 분들은 적극 추천합니다. 이거 시폰 원단인데 한번 이렇게 보시면 진짜 얘가 부들부들부들 정말 이렇게 소리가 날 정도로 가볍고, 그리고 어, 이렇게 롱치마를 입으면 너무 예쁘고, 거기다가 밑에다가 약간 샤링 조금 살살살 집어넣으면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쓰는 원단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이 강에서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만들고 싶은 뭐 광목 원단으로 카바, 아니면 집에 시트 카바, 이런 원단에 대해서 어, 이 강에는 조금 더 어, 공부를 많이 해서 여러분을 더 기쁘게 더 많이 알 수 있는 깨알 어, 정보를 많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안녕.